아는 사람 누구야?
<laughs> 아, 저기 추하이.
추?
어,
추?
Map change.
추하이 브리즈. 저기 상대팀 1등.
Tac reload. Tag reload.
김동탁 저 사람 중탁이야 동탁이야?
Map change.
둥탁.
Demolition.
동? 삼국지 아니네.
둥탁.
맞아?
<laughs> 우리 팀은 지오 있고.
총알
육통.
유통이랑 4번 전지다 있는 것 같은데? 좋았다 왔다 왔다.
너한테? 나 3 안 보고 갔어.
어,
죽였어. 가자.
나이스.
Awesome.
좋아요.
오케이. 3 보다 말았거든? 그리고 A 설대 라인.
C4 carrier is down. Recover the device. Secure your bomb device.
어, 누나 이거 우리 적배로 가자. B 하나 있고.
뭐라고?
내가 3번 볼 테니까 누나 좀 A로 와. 아이고.
야, 적배. 적배에서 1 들어갔어. A 둘이야, 지금. 와우 N 코리아님 달려요. A에 둘이에요.
Heading to Alpha Site.
설대 하나 1 들어간 거 하나야.
오, 오, 깜짝아.
Contact!
너 총 어딨어?
나? 거기서 확인하고 적배 가는 길.
Reloading.
어, 그거야. 그 A 설대하고 1 왔다 갔다 했어.
어, 개피, 개피, 개피. 로로. 설대.
너 마이크 켜져 있어?
어,
나 꺼놨는데?
Mission fail. Mission failed.
안 돼.
I'm out.
Tac reload.
아이겐좀이 뭐야?
Tac reload.
이건 좀.
Map change.
선 넘었지.
Tag reload. Map change.
아, 저거 10호 들고 A 간 것도 진짜 너무 무지성이었어.
우리 이길 수 있을까?
아니? 이거 우리 팀 동남아 두 명 있어서 좀 힘들 것 같긴 해. 최대한 열심히 해봐도.
상대는 5명이 다 한국인인데.
음. 아, shotgun 좋아요. NA 베이스.
야, 우리 B 갈 건데? B
Attack Bravo point.
가자.
언더 3, 나이스.
오케이. 야, 야, 설대 라인으로 올라갔다. 하나? 나 A로 갈게, 그러면. A clear잖아.
설대?
어, A 개구에 하나 있대.
Attack Alpha point.
어.
Good copy.
야, 1번, 1번, 1번 나와있어. 대문 뒤로 나와있어. 오케이, nice.
Throwing smoke.
누나 B 제 하나 있다 했잖아.
한이씨, 좋아요. Very good.
이거 4번 사운드 난것 같은데? 4번 사운드 조심. 4번 조심.
Enemy contact.
아, 적배.
Our C4 is
3번인데?
맞네.
planted. Keep watch.
적배. 원, 원.
3번, 3번. Nice.
라세, 라세 1번. 나이스.
All enemy wiped out.
2번이구나.
낚시하러 갈라 했는데. Nice, nice.
Mission complete.
I'm out.
잘하는데?
Map change. Reload.
Tac reload. Reloading.
I'm out. Map change.
저기 팀 4분 일어났던데 벌써? <laughs> 개웃기네.
야, 우리 A 뚫는 거 진짜 좋아해.
상대 팀에 4분 일어났대.
Good. 우리 3, 4 안 봤다? 조심해라.
어, 3번, 1번 일어나겠다.
설대 하나. 아까, 아유, 둘.
C4 carrier is down. Recover the device.
어,
All operators down.
야, 이거 A에 둘, 육통.
It was too hard.
3을 안 먹으면서? 신기하게 하는데?
I'm out.
Tac reload.
Tag reload.
Tac reload.
아, 상대 팀 4분 일어났다는데 우리 팀 똥남아 애들이 왜 A를 쳐가?
I'm out.
그냥 B 가면 이기는.
헤헤. 착하게, 착하게.
Map change.
아, 아, 예, 예.
베이비시터 모드. 알았지?
아, 화나지 않아요. 예. 어, 어떤 새끼야, 나 밀었어.
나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응, 나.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응, 베이비시터.
들어가자. 어,
안 보여요.
B자, B자, B자 하나 있었어.
아, 야, 5번. 아유, 5번.
조졌네.
5번에서 나가는데? 나갔.
이스 5, 5, 5.
나본 거.
설치, 설치, 설치. A 둘.
Planting C4 done.
1번 왔다.
Guard this area. Objective almost complete. Good job on this mission.
I'm out.
어, 나
Tac reload.
Reload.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손이 너무 꼬이는데?
Reloading.
Map change. I'm out.
야, 이거 살아있을 때 clan 채팅 안 된다?
Throwing grenade!
아, 그래?
어, 살아있을 땐 안 돼.
Map change.
그거 아니야? 클랜 남자한테 알려주고 계속?
어, 그럴까봐 막았는데. 상대팀에 있을 때.
나보고 뛰어라는데?
육지야.
응?
육지야랑 삐지야?
3번도 아닌데?
육지야 빠졌어.
Secure your bomb device in the field.
아니,
아씨.
Mission failed.
애매하네.
Mission failed.
Tag reload. Map change.
Tac reload.
I'm out. Tag reload.
육지야랑 삐지야, 그리고 적배에서 오 이렇게 내려오는 거.
Map change. I'm out.
그렇게 아니면 없는 것 같은데?
진짜
Tag reload.
6지하 B지하를 우리가 6지하만 처음에 뚫으면 B지하는 먹기 쉬워. 그래서 웬만하면 가는 게 좋은데
Throwing grenade!
나 그래 육지야로 갈게.
이번에 B 왔다. 나이스. 6, shotgun. Enemy shotgun. 식스통.
식스통은 뭐야?
어, 식스통이래. <laughs>
어, 적배.
어, 6, 6 위.
적배 4번. 4.
나 잡았어. 나이스. 어, 삐언들, 삐언들, 삐언들.
어, 야, 있다.
어, 나 삐.
Sniper!
어, 나가게?
이 닉네임 왜 한이야?
하니.
한이.
C4 carrier is down. Recover the device.
조졌는데?
어, 나갔어?
쟤 던지는 겨. 아까. 얘 아까 거기 vent 있던 앤데?
응?
얘 아까 vent 있던 앤데?
5번 바닥 아니었어?
모르겠다. 나 못 봤어. 노래 꺼져가지고 노래 키고 왔어.
Team close to the area.
1번에 있네. 까비.
봤거든. 따라온 것도 들었고.
음,
헷갈렸어.
까비, 까비.
Our bomb was defused. It was too hard.
Reloading.
I'm out. Map change.
Tac reload.
I'm out. Tag reload.
저 형은 왜 브리즐레는 clan을 만들어서 저렇게 고생을 해. 잘하는 형인데.
브리즈 clan 욕 많이 먹던데 왜 그러는 거야? 그리고 저 clan은 어떻게 만들어진 거야?
모르겠어. 저기 내가 내 기억으로는 저기가 샤발이었나? 거기 clan 사람들이 많이 갔었는데 거기 사람들이 또 안 돼.
응?
그 샤발 사람들이 많이 갔어.
설대 라인에 올라갔다?
B 사이트 B 사이트.
응, 나 적배로 갈게. 우리 C4A거든? 응. A?
나이스. 5 care 5.
5?
5번 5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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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보여.
있었어. 5번 써놨어.
1 봐줄게.
이상. 아이고. 5번으로 5 5번. 누나 뒤에 하나 있어.
응. 내 앞에. 아, 차로 하나 가고, 적배 통해서 하나 가고, 삐지 하나 있고, 하나 모르고.
이거 우리 팀 너무 따로 노는데? 내 손이 너무 꼬인다. 음.
응, 나도 샷이 안 되고 있거든.
지삼 쓸 거야.
Secure your bomb device. All operators down.
그리고 방어복을 지금 잘못 껴놔가지고.
Mission failed.
이거 하고 죽으면 방어복 갈아입고 올게.
아, 누나 못 꼈는데? 음.
Map change. Tag reload.
잠깐만.
I'm out.
Reload.
I'm out.
Tac reload.
Tag reload. Grenade!
사돌, 사돌. 적사돌. 야, 우리 왜 B가 없냐?
Move to Bravo point.
적사 둘이었어?
Sniper!
4번 올이라는데?
4번 올? 그럼 6날개, 야, 6날개 간다. 6날개 가는 소리.
아니, 왜 다 아니, 씨.
사 먹으면 올 수 있는 데가 6날개 아니면 3이잖아.
We lost all friendly forces.
맞지, 맞지?
근데 6날개 소리가 엄청 나는데 왜
Mission failed.
지하도 올 거야.
Map change. Map change. Tag reload.
애매하네.
Tac reload.
Map change.
Reloading.
육날개 소리 하나, 둘.
아, 이거 A다, A.
하나 여기 있는데?
A 둘 왔어, 이미.
그래?
10호 다운. A 설때 10호 다운인데.
이거 8라인이었거든, 하나?
나 거기 10호 있거든?
여기?
2번 있대. 라스트 2번이래. 왔다, 왔다. 2번 왔다. 왼쪽에. 4번 갔다. 3번 들어가?
돌겠는데?
아니면은 누나 계단에 붙어서 2번 봐도 돼. 우리 베이스에 있대.
응.
1번.
Wiped out all enemy. Objective complete.
Tag reload. I'm out. Tag reload.
상대팀 꼴등애가 계속 귓말해.
Tag reload. I'm out.
누가?
상대팀 꼴등. 위치 알려줘.
긴 말 한다고 너한테?
어,
너 지금 브리핑 그거 보고 한 거야?
어.
<laughs> 야, 나는 우리 팀 보이스 챗 해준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 그치. 나 그, 살짝 믿거나 말거나인데 애들 삐오자는데?
Attack Bravo point.
왔어? 울베도 왔다, 이거. 아, 울베 누나.
You are the only one.
5번 왔다, 5번. 5번 반피. 5번 반피.
C4 carrier down.
설대 하나 올 거야. 생각 좋네요. 여기서부터 걸어야 돼. 아, 이거 차라리 6번 타지, 그냥. 어, 봤다, 봤다. 이 B입구.
나를 봤어?
B입구 봐.
너가 나, 쟤를 봤어.
어, B. 내가 B입구 저거 머리 점프했어, 지금.
아, 그래?
응. 5번에 하나 있대. A 돌았을 것 같은데?
실프 없어.
없어. 포기 없는 게 아쉽다. 저 누나 오른쪽 조심하고 화이팅.
응.
없을 거야, 여기.
Defuse the enemy C4 fast.
안 나지 않아?
Hurry.
난다.
나이스, 개피 다운. 이거 1번 들어갔겠다. 아니, 그냥 나와도 되는데. 깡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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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이치. 나이스. 어,
Defusing enemy bomb complete.
<laughs> 쟤 그냥 던지네, 일부러.
Mission complete.
I'm out. Tac reload. I'm out.
어, 정신 못 차리겠다. 총 쏘는데.
Map change.
나도. 애매하다.
Tac reload.
음.
내 감이 애매하다.
I'm out.
<laughs> 샷 애매하다.
나 게임 너무, 이거 안 한 지 5일 넘었거든?
Tac reload.
지난주 주말이 마지막이었어.
지난주 말?
I'm out.
어, 이거 부순 거지.
Move to Bravo point. Attack Bravo point.
어.
Awesome.
이거 4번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8. 6날개인지 8인지 모르겠어.
아이, 모네드야. 아이고, 3번.
6날개? 3으로 갔다.
3번 개피야. 아이고. 3번, 3번. 나 개피 있어. 한 대만 치면 돼. 나이스 다운.
<gasps> 야, 왜 저기 있냐?
어디? 적배?
<laughs> 적배.
그냥 빼도 될 것 같은데?
맞아.
2번도 하나, 2번에도 하나 있어. 나이스, 라스트.
Contact.
8번 갔을까? 어, 10번 맞다. 이거 7번이다, 7번.
Move to Bravo point. Bomber down. Attack Bravo point.
7번이니까 6통 아니면은 8번 뛸 거거든?
육통은 아닐 것 같고, 밖에 좀 더 멀리 사운드일걸?
Last man in this field.
4번이다, 4번. 4번에서 2번으로. A 뛰어, A 뛰어, A 뛰어, 그냥. 3번으로 가지 마. 어, 3번으로 가. 점프해. 그냥. 모를 거야. 가자. A 들어갔을 거야, 이게. 아까 뛰어갔어, 그냥. A 들어가.
응, 소리 나.
Enemy planted C4.
연막도 있어. 어, 있다, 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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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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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 거기. 연막 있어, 누나.
나이스. 아, 깜짝아. 누나 심장 떨어질 뻔했어, 진짜로.
나도, 나도.
<laughs> 왜 안 써나 했어.
아, 안 보였어. 마지막에 보여서 쏜 거야. 너랑
음.
Defused enemy bomb.
나랑 시점 달라.
Good job.
누나 시야가 55스나?
Mission accomplished.
어, 나 안 그래도 좁아.
아,
I'm out.
내 시야가 70 있어서 보였구나.
음.
근데 총이 너무 많은데?
나 그래서 나도 안 맞아서 하드펀치로 바꿨거든.
음.
아, 방어복으로 바꾸고, 방어복을 다른 걸로 바꾸고 싶은데, 나 이거 나갔다가 들어온 타이밍 못 잡아갖고 <laughs> 한 라운드 낚시할까봐.
어, 근데 이거 B다, B.
지야, 완전 달렸는데?
6, 그 6 지하야. 나 방금 B 입구에 흰 계단에 있지 않았어?
그랬나 봐.
Danger. Defuse enemy bomb.
나 B 뒷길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살짝 붙었지?
얘 어차피 그 던지는 애여서 상관없어.
Stopping enemy attack.
아,
Objective complete.
I'm out. Tag reload.
이상한 애가 한 명 있어. <laughs> 야, 너 어디야?
아니, 깜짝 놀랐어. 아니, 개 놀란 게 B 언더에 4명 있는 거야. 7번 있다. 7, 7.
아, 육통돌. 아씨, 나 완전 놓쳤거든? 육통돌,
B 입구로 안 되나?
B입구 하나? B 둘? B지 하나, B 입구 들어간 거 하나? 울베 뚫렸거든? 이거 설대. 나갔어. 설대 나가가지고 입구 아니면 오야.
A 갔어, 이거는.
응.
Enemy planted C4.
나갔어. 죽을 것 같으면 나가는구나.
아니, 그냥 쟤 던지는 애야.
그니까 구.
까비.
All operators down. It was too hard.
아우, 추워.
Reload. Map change.
<laughs>
I'm out. Map change.
아, kill을 못 하겠는데?
천천히 해봐. 아니면 백업 포지로 갈래, 니가?
아,
내 뒤에 있을래?
아, 내가 그냥 뭐지? 계속 살아남긴 하는데.
Attack Alpha Point.
육날개 하나?
이건 나에게? 너 어디야?
어, 6. 6통이나 7쪽에 하나고, 그리고 A 같아?
Move to Bravo Point.
아, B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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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조심, B 조심, B 조심.
B라고?
Enemy contact. Good job.
어, 8롱. 6날개. 아니야? 4에 둘이라고?
그렇지.
믿는다.
4 둘 맞아. 3번 산거 같아.
하나 4 안 보여? 3 탔나봐.
하나 A래, 하나 A, 하나 A다. 아까 사운드 났으니까.
Defuse the enemy C4 fast.
아, 설 맞았다.
Hurry.
어,
내 거당.
나 헤드샷 맞고 있어.
Defusing enemy bomb complete.
우리 팀한테 headshot 쏘기.
Mission complete.
게이드?
참나.
Map tag reload. Map change.
와, 망남된.
I'm out. Tag reload.
망나니가 되고 싶다.
야, 가능하지?
Map change.
싹 사섭을 폭 이렇게 올려가지고. <laughs> 자폭.
I'm out.
진짜 저기도 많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이거 삐일 것 같은데?
내 꼴등 때문에.
빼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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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셈. 제발 빼셈, 제발 빼셈, 제발 빼셈.
왜?
조심하고.
뭐야? 야, 이거 B!
아, 4번, 4번, 4번.
B지야.
Attack Bravo Point.
4번.
야, 이거 B 설한다.
Move to Bravo Point.
B 설중, B 설중. B 10번 다운.
C4 carrier down.
You are the only one left.
아닌가?
형.
8중타. 그 개피 아닌가?
몰라.
개피?
10호 다운이긴 하거든?
반피래.
아씨.
맞다.
이 세이브하면 밀키스 하나 사줄게.
야, <laughs> 못할 것 같아.
제 반피야.
쫄았어, 나.
오른쪽 왔다. 하나 더. 왼쪽이야. 나이스.
밀키스!
잘했다.
밀키스!
나이스.
<laughs>
Won this match.
나이스.
Good job.
좋아요.
밀키스.